사람한테 바짝 옆에 가서 붙으면 안 돼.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상대한테 유리해지니까.
그렇지. 자, 준비. 시작!
어디다 놀아?
어이구, 어이구.
하준이는 여기다가 넣으면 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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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하준아. 그래. 하준이 뺏어야지. 자, 이게 가운데. 하준아, 왜 수비 안 했어? 따라가서 뺏어야지. 하준아, 골대 들어가도 골 들어가. 앞으로 나와서 뺏어야지. 그래, 이거 봐, 하준아. 골대 있어도 골 들어간다니까. 공을 가진 사람 공 앞에 가라 그랬잖아, 감독님이 어제도. 골대 들어가면 슈팅하지, 당연히.
아닌데요.
감독님 어제 뭐라 했어? 공 갖고 있는 사람 앞에 가서 막아야 된다 그랬잖아. 이렇게 공 갖고 있는 사람 앞에 가야지 슈팅을 못 한다고. 골대로 들어가면 슛 한다고. 자, 시작.
오.
됐다. 어이, 이거주 이 대 일.
아우.
좋았어. 역전이야? <laughs> 이 대 일인데?
어, 아니야.
자, 다시 가운데.
거의
너무 가까워, 둘이.
내가
이겸이랑 하준이도 가깝고 찬유랑 주석이도 너무 가까워, 공격할 때. 드리블해! 이겸아, 네가 해야 돼, 혼자! 하준이 아웃다! 혼자 해야 돼, 이겸아. 방향 바꿔, 방향 바꿔, 반대로 가. 그렇지.
아, 아깝다.
야우.
우.
그래! 이 대, 아직 이 대 이야. 이제 동점. 역전 아니고 동점.
귀여워.
동점 이 대 이. 자, 준비. 자, 감독님 이제 공 가진 팀, 공격하는 팀 편이야. 너희가 공 갖고 있을 때는 감독님 너희 편이고, 이겸이랑 하준이가 공 갖고 있을 때는 감독님 너, 너희 편이야. 그러면은 몇 대 몇이 되지?
아니, 안 하면 안 돼요? 삼 대 삼.
삼 대 이.
삼 대 이.
플레이. 그러면은 하, 뭐냐, 주석이는 감독한테 패스 안 하면 되지.
아이고. 오, 수비
골. 이겸아 패스. 에이, 봐봐 이겸아 감독님 패스. 패스하고 움직이면 더 쉬워. 주석이는 감독님 안 이용한다 그랬으니까 감독님 너희 도와줄게. 자, 가운데 이겸인의 골. 주석아 여기 가운데 줘야지. 감독님을 이용하면 축구가 편해져. 찬이 없다, 찬이 없다 하잖아. 빨리 해버려. 해, 이겨 패스 가운데. 그렇지, 움직여. 그렇지. 하준아 감독 패스. 그렇지, 감독 패스. 하준이 감독 패스. 그렇지. 자, 이겨봐. 또 움직여. 우리 숫자적으로 많아. 그렇지. 슛! 아! 이겨봐. 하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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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준. 오케이, 또, 또 하준아, 움직여. 그렇지, 하준 움직여. 또 움직여야지. 자, 스루 패스! 아, 야, 이겨봐. 그렇지. 그렇지. 슛! 어이! 주석이 감독님 안 이용하면 이렇게 돼요. 삼 대 삼. 주석. 아니, 너도 그럼 날 이용해. 이겸이랑 하진이랑 감독님을 이용하는 거고 너희는 날 이용 안 하는 거잖아. 어떤 게 더 편한지 봐봐, 축구가. 에, 주석이 생각대로 해. 감독님은 근데 도와줄 거야, 공 가진 팀. 해. 그렇지, 찬이야, 그렇지. 감독님 거. 찬유.
오.
그래, 이경아 뛰어. 스루 패스. 하준아, 빨리 도와줘. 그렇지.
예건이. 네, 네, 안녕하세요. 예건이 안녕.
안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빨리 뛰어가야지, 빨리 뛰어가야지, 주석아. 봐봐, 수비 다 내려왔다. 빨리 치고 가서 슈팅해야지.
오, 평화인가 보다. 적극적인 거야. 신발 신고 가자. 화이팅!
됐다, 이겨봐, 빨리 치고. 아, 아, 여기 연결돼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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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 거야. 아무도 없다. 지쳤다, 중학생들이.
아이고.
형광 지쳤다. 슈팅! 그래! 좋아, 주석아 힘들지, 축구가? 둘이 하니까? 나이스. 똑똑하게 축구해야지.
자, 준비. 이겸 하준아, 감독님 이용하니까 축구가 더 편하지, 그지? 숫자가 많으니까 당연히 편하지. 주석이 그런데도 감독님 이용 안 할 거지? 그래. <laughs> 해봐. 시작!
어구구.
어, 하준 해! 혼자 해! 손 그렇지! 하준 씨! 아, 하준이야, 공이랑 상관없는 몸싸움은 파울이야. 이겨봐, 사람한테 가서 바짝 붙어야 돼. 붙자, 붙어, 바짝 붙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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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붙어, 또 붙어. 옳지. 어, 굿패스! 좋았어, 찬유. 하준아, 그봐. 골 들어간다니까. <laughs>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케이, 좋았어. 자, 마지막 한 골. 이게 마지막 바로 끝내버리자, 우리. 감독님 이용해. 감독님한테 패스하고 움직이면 패스 다 들어가. 너도 그, 잠깐, 아니, 아니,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이겸이가 패스하고, 이겸이가 패스하고. 방금 찬유가 감독님한테 패스해서 주석이한테 패스 여기 해줬잖아, 감독님. 하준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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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준아, 하준아. 하준아, 감독님 줘야 돼. 이게 감독님 줘. 하준이, 이겸이 움직여. 그렇지! 오케이! 마무리! 슈팅! 그래! 주석아! 어이구. 봐봐, 얼마나 쉬워. 패스 주고 움직이면 패스 다 들어가. 일로 와. 주석아, 그런데도 안 줄 거지? 좋았어? 자, 조끼 벗고. 잘했어, 잘했어. 어, 이겼어, 이겼어. 잘했어. 주석아, 그런데도 감독 이용 안 할 거지? 어, 좋았어. 자존심 좋다. 일로 와, 하준아, 인사하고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이겸아, 감독님이랑 인사하고. 찬혁, 차렷. 그러니까 날 이용하라고. 없이 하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자, 감독님이랑 인사. 됐습니다. 자, 감독님 앞으로 서고. 이겸아, 서고. 차렷. 이게 좀 더 가까이 가. 인사.